안녕하세요. 마스터 트레이너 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드디어 먹으면서 살 빼는 숀리의 작심삼일 다이어트, 하루 육 분 운동, 하루 한 끼의 기적 출간되었습니다. 자, 제가 세 분류를 테스트한 적이 있는데요. 첫 번째 그룹은 하루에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이상 운동을 하면서 먹고 싶은 거는 원하는 만큼 다 먹는 그룹. 두 번째 그룹은 운동은 전혀 하지 않으면서 다이어트 식단을 잘 지키는 그룹. 세 번째는 운동과 식이요법을 동시에 병행한 그룹이었습니다. 그 세 분류 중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건강하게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었던 그룹은 바로 세 번째 그룹입니다. 운동과 식이요법을 함께한 그룹인데요. 여기서 식이요법이 칠십 퍼센트 이상 차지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. 자, 많은 분들이 기간을 정해놓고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질리기 때문에 실패를 합니다. 또 하루에 매번 똑같은 음식만 드셨던 분들은 질리기 때문에 그 음식에 대해서 쉽게 포기를 하고 또 한식을 드셨을 때 쉽게 요요가 오기 마련이죠. 그래서 제가 고안한 삼 일은 잘 지키고 하루는 먹고 싶은 거를 먹는 날입니다. 자, 앞으로 숀리의 작심삼일 다이어트 책을 보시면서 운동을 즐기고 음식은 맛있게 즐겁게 먹으면서 건강한 다이어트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